오늘 우리 빌립보서 두 번째 말씀인데요. 우리 첫 시간에는 기쁨의 삶을 위한 기초가 필요한데 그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영적인 위치가 어디이냐가 우리의 삶의 기쁨을 결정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진정한 기쁨의 삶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밖에는 진정한 기쁨이 없다는 뜻입니다. 예, 물론 세상 살아가면서 누리는 기쁨들이 있어요. 그러나 진정한 기쁨, 변치 않는 기쁨, 영원한 기쁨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어디에 있느냐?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와 같은 기쁨의 삶이 시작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사도 바울은 빌립보의 성도들에게 기쁨의 삶에 관한 편지를 보내면서 이 기쁨의 삶은 이러한 것입니다 라고 그냥 말로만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 편지에 나타나는 바울의 모습이 기쁨의 삶을 위한 아주 중요한 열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로만 설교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시작되는 본문 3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는 여러분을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자, 바울은 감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감사와 기쁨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이 넘치는 인생의 집을 짓고 그렇게 살기를 원한다고 하면 감사는 기쁨의 삶으로 들어가는 문과 같습니다. 감사 없는 기쁨이 있을까요? 그것은 연결이 안 되죠. 뭔가 감사하지 않는데 기쁘다, 그것은 연결이 되지 않아요. 감사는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의 문으로 들어가는 그러한 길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감사는 언제나 우리의 삶 가운데서 기쁨으로 인도하는 아주 중요한 문이 됩니다. 근데 감사는 언제 나타나는가? 삶의 만족 가운데서 나타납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주 좋은 환경, 좋은 조건 가운데 있지만 다 불만입니다. 만족스러운 게 없어요. 그 사람에게서는 감사가 없어요. 그러나 상황이 안 좋은 것 같고 부족한 것 같고 어려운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 속에서 감사하는 한 사람을 보면 그는 그 상황 속에서 만족함을 누릴 줄 아는 사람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하면서 그것은 그가 하나님 앞에 만족한 삶을 살고 있음을 동시에 드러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만족한다라고 할 때 이것은 신앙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을 내 삶 가운데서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내 삶 가운데 인정하는 것. 왜냐하면 내가 만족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상황, 내게 허락하신 환경, 그리고 내가 지금 살아가는 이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인정할 때 우리는 진정한 만족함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는 마음대로 복음을 전할 수도 없습니다. 그는 외롭게 사람들을 기다리고 그리워하기도 합니다. 아마도 그의 건강에도 이상이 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가운데서 그는 하나님께 감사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모든 상황에 만족할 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어떠한 처지에서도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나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바울은 만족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자, 만족함은 언제 가능한가요? 대체로 우리가 보면 아무리 상황이 좋아도 만족하지 못한 사람은 없는 것을 보는 사람입니다. 많이 있는데도 그것은 안 보입니다. 없는 것만 보입니다. 그러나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보는 눈이 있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줄 아는 것이에요. 만족하는 삶은 상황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믿음의 눈이 결정합니다. 있는 것을 볼 줄 아는 눈, 있는 것을 인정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게 될 때 그 삶은 진정한 만족을 누리게 됩니다. 멕시코의 어느 지방에서는 온천수가 막 솟아나온다고 합니다. 물론 멕시코만 아니라 여러 지방이 있는데 한 선교사님이 이렇게 지나가다가 막 온천수가 솟아나오니까 한번 그려보세요. 그 마을에는 뭐 아주머니들이 나와가지고 그 더운 물 얼마나 좋아요. 그거로 뭐 빨래도 하고 막 일도 하고 그럽니다. 그런데 선교사님이 지나가다가 물어봤어요. 아, 이렇게 온천수가 나오니까 정말 행복하시겠어요. 그런데 뜻밖의 말입니다. 아니요.
불만족이에요. 만족할 줄 모르는 거예요. 아니, 뭐가 부족해서 그러세요? 비누도 나오면 좋은데. 없는 걸 보니까 그런 상황에서도 만족함이 없어요. 만족함이 없으면 감사함이 없는 거죠. 우리가 어떤 눈을 가지고 있나요? 내가 믿음으로 산다라고 할 때에 그 믿음의 눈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내게 있는 것을 감사함으로 보는 눈입니다. 이러한 눈을 가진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하고 그 만족은 우리로 하여금 감사를 고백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감사가 우리를 진정한 기쁨의 세계로 인도해 가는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 감사를 할 때 무엇을 놓고 감사합니까? 내가 여러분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라고 고백해요. 바울에게 있어서 감사할 이유 하나는 빌립보의 성도들이었어요. 아, 나에게는 빌립보의 성도들이 계시구나, 성도들이 있구나 하라는 것을 생각할 때마다 그의 마음에 감사가 넘쳐났어요. 바울의 마음에는 언제나 빌립보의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빌립보 성도들에게는 언제나 바울이 그 마음에 있었어요. 이 얼마나 아름다운 관계입니까? 바울은 여러분 때문에 내가 감사한 겁니다. 그 말은 빌립보의 성도들에게 여러분은 저 때문에 또한 감사할 줄 알면 좋겠습니다 하는 마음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름다운 믿음의 교제이고 신앙생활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성도들을 만나고 함께 옆자리에 앉고 인사도 하고 하는데 정말 우리 마음 가운데 당신이 계신 것이 나에게는 감사의 이유가 됩니다. 얼마나 고마운 일입니까? 저도 이 아침에 설교자로 서면서 여러분이 그 자리에 앉아 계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생각을 해봤어요. 사실 여기 딱 서면은 제가 뭐 이렇게 특별한 능력을 가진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앉는 자리에 앉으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눈에 확 들어옵니다. 아, 이분이 오늘은 안 보이시네. 아, 이쪽 자리가 오늘은 비었네. 그동안 저 끝자리가 거의 비었었어요. 그런데 오늘은 저 자리가 많이 찼어요. 그러니까 딱 눈에 들어오면은 제 마음이, 느낌이 더 다르죠. 근데 이곳에 아무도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제가 여기서 아무리 소리치고 외치고 한들 무슨 의미가 있고 무슨 가치가 있겠어요? 이곳에 오신 여러분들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곳에 앉아 계신 모습이 너무나도 고마운 거예요. 바울은 빌립보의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감사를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그냥 성도들을 생각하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감사하는 이유가 5절에 나오죠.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여러분이 첫날부터 지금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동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자, 감사는 만족하는 것이다. 만족하는 것은 내게 있는 것을 보는 눈이 있을 때 가능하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것 가운데 가장 소중한 것을 지금 보고 있어요. 그것은 바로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삶을 보면서, 내 환경을 보면서, 내 인생을 보면서 내가 무엇을 보는가, 가장 중요한 것은 복음을 보게 될 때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만족함과 감사와 기쁨의 길로 인도한다는 것이에요. 바울은 빌립보의 성도들에게 있는 복음에 함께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진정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이에요. 복음에 동참하는 사람, 복음의 교제가 있는 그것이 진정한 기쁨의 이유가 되었던 것입니다. 복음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기쁨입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말 단어 자체가 기쁜 소리라는 뜻입니다. 복된 소식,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이라는 뜻이에요. 말 그대로 복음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기쁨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그리스도인은 항상 행복한가, 왜 그리스도인은 항상 기쁜가를 설명해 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믿지 않은 사람들은 믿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 저 사람들은 정말 기쁜 사람들이다 라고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어떻게 느낄까요? 아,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항상 심각하기만 하지? 저 사람은 왜 이렇게 항상 고민 많은 거지? 아니면 아, 저분은 어떻게 저렇게 늘 기쁠까? 그런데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나보다 더 좋은 상황도 아니에요. 고난과 역경, 시련, 질병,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어떻게 저 사람은 기쁠까? 궁금해서 물어봐요. 김 집사님, 뭐가 그렇게 기뻐요? 대답은, 중요한 대답은 그겁니다. 내게 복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게 복음이. 사도 바울이 바로 그랬어요. 빌립보교회 성도들에게 있는 그 복음의 교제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던 것이죠. 복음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첫째로 그것은 내가 복음을 믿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 성도들이 복음을 믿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던 것이죠. 바울이 이 빌립보 지역에 복음을 전하러 갔던 것은 원래 자신의 계획과 뜻이 아니었어요. 원래는 아시아 지역으로 가려고 했어요. 터키 지역으로 더 들어가려고 했는데 밤에 환상 가운데 바다 건너에 지금의 그리스 땅입니다. 마케도니아에서 어떤 사람이 나에게 와서 복음을 전해달라고 하는 그러한 이리로 와서 도와달라고 하는 그러한 손짓하는 환상을 봅니다. 아, 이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아갈 길을 보여주시는 것이구나. 그래서 바울은 행선지를 바꿔서 배를 타고 그리스로 들어갑니다. 그 당시에는 마케도니아였어요. 이 마케도니아로 들어가서 그 첫 큰 성읍이 바로 이 빌립보였어요.
그런데 그곳에는 유대인들이 많지 않았어요. 회당을 못 찾은 거죠. 유대인들이 10명 이상 모이면 회당을 세우는 법인데 회당이 없다는 것은 유대인이 숫자가 적다는 뜻이에요. 첫 번 안식일에 강가에 갔다가 한 여인을 만납니다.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을 만나죠. 그리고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그리고 그 여인이 그 복음을 받고 바울을 위한 평생 후원자가 됩니다. 그 자리에서 바울은 든든한 복음의 동역자를 만난 거예요. 복음을 전하죠. 복음을 전하면서 능력이 나타납니다. 한 번은 귀신 들려가지고 점치는 여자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그 귀신을 쫓아내니까 이 여자가 더 이상 점을 치지 못해요. 그런데 이 여종을 부려가지고 돈을 벌던 그 주인들이 있었는데 이 여자가 이렇게 치유받고 점치지 못하니까 화가 나가지고 이 바울과 실라를 감옥에 넣게 돼요. 근데 감옥에서 바울이 찬양합니다. 찬양하는 가운데 옥문이 흔들리고 발을 채운 착고가 다 열려지고 그냥 밖으로 나갈 수 있게 됐어요. 간수가 이제 죽게 된 거죠. 제대로 지키지 못하니까. 바로 그 자리에서 간수에게 복음을 전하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 자리에서 간수는 예수를 영접하고 온 가족이 함께 세례까지 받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이렇게 시작된 사역이 빌립보의 사역입니다. 그러니 바울은 그러한 것들을 기억하면서 야, 복음의 역사에 동참하는 너희들 얼마나 바울에게 감사하고 기뻤는지 모릅니다. 복음이 기쁨의 근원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의 성도들은 무엇보다 먼저 복음을 믿는 자들이었어요. 오늘 우리가 진정으로 내가 기쁜 삶을 원한다면 내게 복음에 대한 믿음이 어떠한가를 다시 한번 보아야 합니다. 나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는가? 나는 그 믿음을 고백하고 있는가? 그 믿음 위에 나는 든든히 서 있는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에게 주신 이 영원한 생명, 천국의 소망, 이 놀라운 부활의 기쁨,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분명히 보게 될 때 그것이 우리에게는 진정한 기쁨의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복음에 동참한다고 하는 것은 내가 복음을 믿을 뿐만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복음을 믿는 자에게는 누구나 예외 없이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사명이 주어집니다. 우리가 무엇 때문에 기쁜가요? 복음 때문에 기뻐야 하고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기뻐야 합니다. 우리 교회도 열심히 전도하는 분들, 전도대, 전도부에 많은 분들 계셔요. 그분들의 얼굴을 보면 다 환합니다. 기쁩니다. 얼굴 찡그리고 전도하는 분은 제가 거의 못 봤어요.
복음을 전하는 게 기쁨인 거예요. 기쁜 소식을 내가 받았고 그래서 기쁜 소식을 전하는 그 삶이 당연히 기쁜 것입니다. 복음을 믿을 때 기쁨이 오고 복음을 전할 때 기쁨이 옵니다. 또한 빌립보의 성도들은 바울을 잘 후원해 줬어요. 바울을 위해서 기도하였을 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바울을 후원해 주는 교인들이었어요. 복음의 사역을 지원하는 거죠. 이것이 또한 기쁨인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신앙의 삶에서 무엇이 진정한 기쁨이 되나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나에게 기쁨의 원인이고 이유가 되며, 또한 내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기쁘며, 또한 복음의 사역을 내가 후원하고 돕는 것이 내게 진정한 기쁨이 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는 아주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그것으로 인하여 기뻐하였던 것이죠. 자, 감사가 기쁨의 문을 열어간다. 복음이 기쁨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이러한 믿음으로 살지만 우리의 이러한 믿음의 삶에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려움도 있고 역경도 있고 시련도 있고 아픔도 있고 상처도 있어요. 또 마음에 또 몸에 질병도 있고 고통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것이 우리의 삶에서 기쁨을 빼앗아가지 못하는, 그래서 내가 그 기쁨을 끝까지 내 삶 속에 지키고 간직해야 하는 그러한 길이 있어요. 바로 그것을 오늘 바울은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6절에 보니까 말씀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그 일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나는 이것을 확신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그 일을 완성하시리라고 나는 확신합니다. 자, 여러분 안에 선한 일, 선한 일은 무엇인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신 구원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 안에 이 선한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우리는 믿는 자가 되었고 구원받은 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일을 하나님께서 시작하셨는데 시작하고 끝낸 것이 아니라 그 일을 완성하시리라고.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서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일하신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의 완성에 이르도록, 그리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로 온전히 닮아가도록, 거룩한 하나님의 신의 성품에 참여하기까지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하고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이 확신이 우리로 하여금 기쁨을 지키게 해줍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는지, 비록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고 고난 가운데 있고 당황할 일을 만나고 절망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다면 기쁨을 지켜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사실, 하나님이 내 삶을 붙잡고 계시다고 하는 것, 하나님이 내 삶을 인도하신다는 것, 하나님은 내 삶을 선한 온전한 완성의 길로 이끌어 가신다고 하는 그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상황의 기쁨을 빼앗기지 않고 지켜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복음이며 그 복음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능력과 역사하심을 끝까지 신뢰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확신이 우리를 기쁨의 삶 가운데로 지속적으로 나아가게 이끌어 줄 것입니다. 바울은 그 확신이 있었어요. 그래서 빌립보의 성도들을 보면서 비록 그는 어려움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쁨의 삶을 이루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0장 28절에 말씀합니다. 나는 그들에게 영생을 준다. 그들은 영원토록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아무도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아가지 못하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구원의 복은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는 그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다 잃어버려도 이것으로 인해 우리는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울의 모습입니다. 모든 것을 다 잃었어도 내게 주신 이것, 빼앗기지 않을 이것, 내게 주신 생명, 내게 주신 진리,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그 선하심으로 인하여서 그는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이것은 우리들은 우리 안에 시작하신 이 하나님의 선한 일이 완성될 것을 기대하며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결코 절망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그 사랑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위해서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신 겁니다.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무너지기 때문이죠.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약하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안에서 활동하셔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을 염원하고 실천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활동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의 삶을 실천하도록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안전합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의 기쁨을 빼앗기지 않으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한 번 이 한 주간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삶 가운데 많은 일들이 있죠.
기도 제목들이 참 많이 있죠. 이것 때문에 내 삶에서 기쁨이 사라졌다고 하면 그것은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진정으로 기쁨의 삶을 살기를 원하셔요. 그것 때문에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거죠. 그것 때문에 예수님이 오신 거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예수 안에서 내게 일으키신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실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큰 사랑 안에 있는 복된 존재다. 이 복음의 확신과 복음의 기쁨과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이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